자, 다시 일단 르뽑 5번이랑 전장 뽑기 갈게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, 욜. 두 번째, 전장 뽑기. 짠! 핫! 핫! 어이구. 하나, 둘, 셋. 짜잔! 한 번에 하나, 둘, 셋. 짜잔! 캔슬 롤 다 나오는구만. 네 번째 갑니다. 짠! 핫! 핫! 나와라! 빛나라! 거지. 마지막 갈게요. 헉! 대박! 여기서 나온다. 여기서 나온다. 여기서 나온다. 이첼이 발음 좋아진 거요? 똥손이라뇨. 하나, 둘, 셋. 짜잔! 전장이나 잘해보겠습니다. 전장이나 잘 뽑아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짠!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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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니야, 전장 잘 뽑으면 되지. 있어봐. 패키지 옆에 루비 더해서 주는 건가요? 이벤트 패키지요? 어떤 거요? 이거요? 이거만큼 주는 거죠. 얘는 얘랑 얘랑 또 주는 거예요. 뽑겠습니다. 전용 장비 뽑기 첫 번째. 바로 골카가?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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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첼씨군요?
Summer in the hills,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.
하지 말라고?
Running still, the whole world at our feet, watching seasons change
알겠어, 안 할게. 라고 할 줄 알았지? 자, 시청자 행운의 77명이니까
with adventure.
추천 777개 바꿔갑시다.
Couldn't keep
그거 빨리 추천 주세요.
here we
뭐 왜? 왜? 뭐 왜? 뭔 개소리야. 추천 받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? 자, 나와라. 나와라. 아, 소희 괜찮네요. 축하드립니다. 소희 괜찮네요. 두 번째 갈게요. 오, 똥손. 죄송합니다.
never change.
똥손 죄송.
세 번째요. 아! 또 똥손. 급똥손. 급똥손 됐어요. 혹시 공마300 이런 거 없나? 상진님 리아요. 똥 좀 그만 사세요. 헐겠어요. 아이, 진짜. 나 손 씻고 와야 되나? 나 손 씻고 올까? 잠깐만. 잠깐 쉬었다 해야겠다. 나 손 씻고 올까? 아니야, 있어봐. 이제 잘 뜰 거야. 떠라. 떴다. 어이구, 똥이 떴네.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아니, 근데 이게 진짜 안 뜨는 게 내가 봐봐. 내 거 뽑을 때는 막 이렇게 뜨던데 어디 갔냐? 내 거 뽑을 때 막 이렇게 뜨던데. 나 똥손 아니야. 내 거 뽑을 땐 막 이렇게 떴었어. 얼마 전이야. 이게 며칠 전이야. 자, 다시 한번 갑니다. 아! 이거 봐! 뜨잖아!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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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짠! 아이, 세인씨. 앙. 혹시 0300 없겠지? 0300. 30은 맞네. 세인이 무시하냐고요? 최생이잖아요. 아이, 잠깐 또 쉬었다가. 핫! 아! 한 개씩 뽑아봐야겠다. 한 개씩 한번 뽑고 스킵을 해서 그렇다고요? 알겠어. 스킵 안 하고 볼게, 이걸 다.
나와라. 나온다. 새끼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, 진짜. 한 번 더 갈게요. 아멘이요? 정성을 어떻게 드려야 돼? 정성을 어떻게 드려야 돼? 잘 나와라! 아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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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! 축하드립니다. 키보드를 왜 두들겨? 빡치지도 않는데, 무슨. 나 맨날 키보드 두드리는 사람, 아이, 진짜. 야, 니들 그냥 가만히 있어. 니들 하는 거 다 안 나오잖아, 어? 내 거면 그냥 막 뽑는데, 나? 내 거면 막 그냥 막 아, 턱으로 <laughs> 스킵을 누르라고? 미근님 어서오세요. 턱 죽을래? 턱 주가리 잡히고 싶냐? 어? 턱 주가리 잡히고 싶냐, 나한테 지금? 괜찮아. 아직 나에게는 5,900개가 있어. 헉! 나왔다! 역시! 역시! 나왔다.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나와라. 아이씨. 아이, 공성이 안 써, 저거. 나오질 않네요. 나와라, 좀. 아, 진짜. 처음 나네, 손오공 거? 야, 루리 세인 에스파다 이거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? 루리 세인 에스파다 이거 너무 똑같은 거 아니냐? 넷마블 개 대충 하는 거 아니냐, 이거? 어? 루리 세인 에스파다 차이가 뭔데? 얘는 초록색, 얘는 흰색, 얘는 보라색이야? 어? 아, 진짜 너무 안 나오는데.
내 거면은 그냥 이렇게 막 뽑는데, 나 진짜. 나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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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야말로 상호볼 뽑아보겠습니다. 와, 하영사몸! 하영사몸만 잘 뽑네요. 축하드립니다. 부럽지? 그거는 루디 서브고 여긴 크리스 서브잖아. 역시 마음 편하게 아무 생각 없이 뽑아야 돼. 또 나왔다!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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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이제 잘 나오네 또. 아무 생각 없이. 냐. 아이 진짜. 아, 너무 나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나 다 왜 이렇게 잘 나와? 또 나왔어! 또 나왔어! 또 나왔어! 또 나왔어! 또 나왔어! 또! 안녕, 주피야, 잘 자. 수고했어, 오늘. 또 나왔어, 또 나왔어. 아, 레이첼 괜찮다. 레이첼도 괜찮네요. 이제 안 나왔다. 이찌리 거 나왔어, 이찌리 거. 아이, 모니터 좀 줘. 아, <laughs> 진짜. 야, 내가 듀얼 모니터 쓰는데 여기가 판다 있으면 진짜 개덥다, 진짜. 와, 이 집이 뭐, 그이 뭐? 어? 아, 겨울에 따뜻하다 이래서 대신. 이찔 거 나온 순간 끝났다고요? 아니야, 공마 300짜리 나올 수도 있지, 왜. 718님 어서오세요. 이 시간에 시청자가 왜 100명이 넘냐? 아! 개망. 별이 달을 먹다니. 와, 오랜만이네요. 형님 감사합니다. 별다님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또 똥손 시작됐다. 또 시작됐다, 똥손.
야, 249는 쓸만하지 않냐? 그리고 별달림 진짜 오랜만이에요. 거의 한 반년? 이상인 것 같은데. 나왔다! 나왔다! 한 번에 열게볼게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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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아리엘? 뭐 좋나, 이거? 난 잘 모르겠다. 또 나왔어! 또! 또 나왔어, 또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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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왔어. 와, 대박. 주는 거 알아. 아이씨. 3,000개 한 개 이상 나오는 것 같은데. 짠! 나와세요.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똥손. 자, 나와세요라 그랬어. 아까는 S급 상자에서 델로만 2개 뽑았는데 이번에는 X급 상자 잘 뽑아볼게요. 이게 음식 보관함에 들어와 있나 보다. 준영이 뽑기 하기가 내 것도 뽑고 싶다. 더 이상 못하겠다, 올세나 왜요? 이렇게 느리냐? 뒤로 안 가냐? 다 변해도 대장간 아저씨야. <laughs> 굳히기 귀찮은가 봐요, 저거는. 아, 놀래라, 씨. 망치 소리 변했다고? 자, S급 알레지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. 짠! 델론즈. 일상생활로요? 3, 2, 1. 짠! 제이브! 축하드립니다. 이것도 깔드릴게요.